천팔백팔십사 년 처음 이 땅에 기독교 복음이 들어온 이후 천팔백구십팔 년 평양 널다리골 교회에서 개별적 존재였던 여성들이 모여 최초의 자율적이고 주체적인 여성 조직체 부인전도회를 창립하였습니다. 삼십 년 후 천구백이십팔 년 열한 개의 지방연합회의 뜻을 모아 창립된 여신도회 전국연합회는 천구백삼십칠 년 교단 제이십육 회 총회에서 여신도회 선교활동을 기념할 수 있도록 매년 일월 셋째 주일을 여신도회 주일로 제정하였습니다. 우리 회는 구십육 년의 역사를 이어오기까지 기존의 선교의 틀은 유지하면서 여신도회의 목적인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십팔 연합회 십이만 회원이 함께 연합하며 충실히 걸어왔습니다. 여신도 교육원은 여신도 교육기관으로 이천이십삼 년에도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해 전인 교육 과정을 통해 많은 여성 지도력을 키워냈고, 생명은 어머니의 손에라는 주제로 이십팔 연합회 이동 강좌를 통해 지회원들 교육에도 힘썼습니다. 베다니 집은 은퇴 여교역자를 위한 시월 헌신예배와 매월 첫 월요일 평화를 위해 평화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네 명의 은퇴 교역자가 교회와 우리 회원들을 위해 기도하며 공동생활하고 있습니다. 희년의 집은 천구백구십오 년 사회적 돌봄이 필요한 아동, 청소년, 어르신, 여성들을 돌보기 시작하여 이제 삼십 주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보편적 복지 사회로 변화되고 있는 시점에서 보다 현실에 맞게 운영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사랑의 김장김치를 보내주셔서 이웃과 따뜻한 사랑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두레방은 이 땅에서 소외되고 억압된 삶을 사는 기지촌 여성들이 함께 모일 수 있는 공간으로 의정부와 평택 두레방 쉼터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는 인도네시아 여성 일 인을 한국으로 초청하여 인턴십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전환의 시대 속에서 선교 공동체가 위축되는 상황에 맞서 여신도회가 나아가야 할 선교 방향을 재설정하고 다시 우리의 발걸음을 힘차게 내딛는 한 해였습니다. 온라인 오십 일 특별금식기도 운동과 제이십구 회 금식 선교대회를 통해 어려운 선교 현장 열다섯 곳에 후원금을 넉넉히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사 년 만에 대면으로 나라를 위한 기도 잇기 운동이 각 지회에서 다시 시작되었고, 에스더 예배와 인권 예배를 통해 전쟁과 폭력에 얼룩진 나라들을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그 밖에도 여러 위원회를 통한 교육활동과 나눔 선교운동을 통해 작년 여름 수해 피해 교회 네 곳에 재해 헌금과 튀르키예 지진 피해 헌금 등을 전달하였습니다. 연합 선교를 적극 참여해 주신 모든 회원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드려지는 여신도회 주일을 전국교회가 한 주제와 예배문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드려진 헌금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생명을 살리고 여성 지도력을 키우는 일에 사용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생명 평화 선교 공동체라는 표어를 가지고 앞으로 여신도회가 백 주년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협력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여신도회 회원 여러분, 새해를 시작하는 전국연합회와 이십팔 개 연합회 그리고 십이만 회원들의 몸과 마음이 성령의 기운으로 생동하며 다시 희망을 열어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려운 위기의 때마다 열정과 하늘의 지혜로 하나가 되어 헌신을 다해주신 여신도 회원 여러분들의 사랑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여신도회는 마음을 새롭게 하라는 말씀을 깊이 새겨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생명, 평화, 선교 공동체로서의 사명을 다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여신도의 주의를 지켜주시고 기장 여신도회를 사랑으로 격려해 주시는 교회와 목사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주님의 은총이 새해에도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